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휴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싫어하는 액체괴물을 섞어볼 거예요. 그럼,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천사점토, 천사점토 통에다가 섞을게요. 먼저 이 와인은 우리 구독자 이십 분 특집으로 만들어, 침대에서 만들었던 옷강님 콤백포드 생크림 그 액체괴물이에요. 얘가 원래 녹았었는데, 어, 녹았었는데 소다로 살, 살렸는데 소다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음, 물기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물이 지금까지 그 소다물이 생기기 전에 빨리 섞을 겁니다. 아, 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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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하려고 했지? 통에 넣어줍시다. 뿅! 그 다음은 얘인데, 얘 이름이 뭐였지? 얘는 영상 없고요. 얘 이름이 뭐였지? 그, 어쩌고저쩌고 우유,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어쨌든, 그 책입니다. 얘도 한번 녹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소다로 살렸어요. 근데 소다로 살렸는데, 음, 느낌이 별로기도 하고, 뭔가 소다물이 생길 것 같아서 얼른 섞을 거예요. 헤헤. 얘도 요, 요 액체 괴물에 똑같이, 뭐지, 하얀색이에요. 하얀색. 이쁘죠? 근데 이쁘긴, 색깔은 이쁘긴 이쁜데, 음, 느낌이, 하하하. 자, 넣어줍시다. 그 다음에는 이 쪼꼬미 한 액체 괴물이에요. 핑크색이고요. 영상은 없습니다. 얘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영상은 없습니다. 넣어줄게요. 짜잔. <laughs> 얘는 음, 그냥 쪼꼬미한 굳은 액체 괴물입니다. 그리고 얘는 녹은 투명 액체 괴물이에요. 얘는 영상 있어요. 이름은 삼다수였나? 뭐였나? 모르겠어요. 아리수였나? 모르겠는데 음, 네, 그래요. 근데 녹았어요, 얘가. 혹시 아예 물처럼 녹았어요. 아! Wow. Fantastic baby. 얘는 그 영상 없고요. 얘는 초코퐁듀 액체 괴물입니다. 얘는 그냥 그냥 싫어요, 느낌이. 느낌이 잘 끊어지기도 한데 탱탱하면서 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느낌이 탱탱하긴 한데 느낌이 느낌이 이상해요. 그냥 이상해요. 퍼서 아이고 <laughs> 퍼서 아이고 퍼서 퐁. 얘가 그나마 난 액체 괴물이에요. 얘가 제일 마지막이자 제일 난 액체 괴물이죠. 핫핑크고요. 굳었긴 한데 음, 층도 안 나눠졌지만 그래도 얘가 제일 안전, 안전, 안, 안정. 뭐지? 옷에도 안 묻고 좋은 액체 괴물이에요. 근데 딱딱한, 딱딱하지만요. 얘도 퍼서, 오, 고무 같아요, 되게. 넣어줍시다. 오! 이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자, 오! 오, 아, 아, 네! 잠깐만요. 요 녹은, 아까 녹은 액체 괴물이요. 저 핸드폰에 튀겼어요. 잠깐만요. 오, 죄송합니다. 에. 정말 너무, 정말 죄송합니다. 자, 진짜 이번에 섞어봅시다. 배속을 돌려야겠죠? 배속해야겠죠? 편집으로. 섞어봅시다. 손으로 섞어볼까요? 손으로 섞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아! 아! 던, 더러, 던. 어, 어, 우와. 오, 거의 다 섞였어요. 레인보우 떡 같다. 아닌가? 저만 그럴 수도 있고, 염. <laughs> 되게 딱딱해요.
어, 하하. 이게 뭘까요? 얘가 뭘까요? 진짜 얘가 뭘까요? 얘가 뭘까요? 여러분들 거의 섞은 것 같은데요. 허허, 허허. 여러분 무슨 느낌인지는 알겠, 아시겠죠? 아닌가? 어, 무슨 느낌이냐면요. 완전 탱탱하고, 탱탱하고, 그리고 완전 잘 끊어지고, 그리고, 그리고 축축해요. 아, 당연히 액체괴물이니까 축축하는데, 그, 뭐, 소다 많이 넣으면 좀, 그, 그, 그런, 그런, 그, 그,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 그런, <laughs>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고. 네, 그렇습니다. 어쨌든 핑크색이 나와서, 어, 색깔은 뭐 마음에 드는데, 별로예요. 너 별로야. 니 별로야. 자, 어쨌든 재미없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